이천이십삼 타경 삼천이백육 테크노원힐데스하임 삼십삼 평 오 층. 건축연도 이천십오 년 육백칠십 세대. 입찰기일 이십오 년 이월 육일. 감정가 이억 사천팔백만 원, 유찰가 일억 칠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. 본건은 사용연식이 구 년 정도 된 육백칠십여 세대 준신축 아파트라 상태가 양호하고 단지 내에 주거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. 인근에 주거 편의시설, 학교, 버스 정류장 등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주거 환경이 좋은 아파트로 판단됩니다. 실거주용으로 젊은 세대가 다수 거주한다고 합니다. 대구 중심과 거리는 다소 있지만 주거 인프라가 풍부해 주거 만족도가 있는 지역으로 확인됩니다. 포산중학교, 달성농수산물유통센터, 유가초등학교. 십삼 층 중 오 층 남향, 방 세 개, 욕실 두 개. 최근 실거래가 이억 삼천팔백만 원. 케이비시세 이억 사천칠백오십만 원. 네이버 최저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팔 이오구칠.